자, 오늘의 시작은 요겁니다. 요게 뭐냐면은 최근에 며칠 안 됐어요, 이거. G7 summit을 하고 있어요. 들어보셨습니까? 신문에서? 요새 핫해요. G7이 모여서 뭔가를 막 하고 있어요. G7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미국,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일본, 독일, 캐나다예요. 자, 근데 G7을 어떻게 정했는지 여러분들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재밌어요. 생각보다. 왜 재밌냐? 자, 요걸 보면, 자, 제가 아까 G7 불러드렸잖아요. 잘 기억하시고 봅시다. 위에서부터 지디피 순이에요. 명목 지디피 나라별. 일 위 미국 있죠? 유럽은 연합이니까 이 연합도 참석은 합니다. 유럽 연합 대표가 참석은 하니까. 근데 나라는 아니니까. 자, 중국 없죠? 일본 있어요. 독일 들어가 있죠? 영국 들어가 있어요. 프랑스 들어가 있어요. 인도 없죠? 이탈리아 들어가 있어. 브라질 없죠. 캐나다가 들어가 있어. 자, 그리고 여기서 대단히 죄송하게 문 닫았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close. 저기까지입니다. 저기까지. <laughs> 잠깐만. 야, 이 치사한 것들아. 왜 문을 거기서 닫어? 지 팔 하면 안 되냐? 지 팔. 여기, 여기, 야, 이거. 야, 이거, <laughs> 잠깐만. 야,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이게 지금 명목 지디피 순이거든요. 여기서 close에서 close. 야, 이게. 와, 양, 양심. 야, 잠깐만, 양심. 야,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할 거 아니야. 얘는. <laughs> 잠깐만, 러시아는. 러시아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아십니까, 러시아? 얘 옛날에 들어가 있었어요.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러시아 들어가 있었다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은 크림반도에 쳐들어가서 그 우크라이나 땅을 후루룩 짭짭 하시거든요. <laughs> 잘라다 가져가잖아. 원래 내가 준 거였다 이러면서 크림반도 땅을 잘라서 후루룩 짭짭 하신 다음에 탈퇴당했어요. 쫓겨났어요. <laughs> 그거 먹다가. 쫓겨나도 물론 뭐 별 소리도 안 하는데 에이 더럽다 안 한다 이러고 나오긴 했는데 어쨌건 없습니다. 야, 근데 여기서 입국 컷을, 야 씨. 캐나다는 여기, 야, 이거 뭐, 캐나다는 좀 물론 우리보다 좀 크긴 한데 캐나다, 영국 다 죄송한 소리지만 그 나라가 그 나라 아닌가? 거기 비슷한 분들 들어갔는데 하여튼 우리는 그 입국 컷 이렇게 당했죠. 이렇게 당했는데 잘 보시면은 제가 지금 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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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놓은 나라들이 열받잖아요. 아니 지들 여기 화살표 한 애들은 지들끼리 쿵짝쿵짝 하는데 뭐 우리는 왜 안 껴줘? 그래서 얘네들이 열받아서 모인 게 있습니다. 중국, 인도, 브라질, 러시아. 이게 뭐예요? 이거 들어보셨죠, 여러분? 이게 브릭스잖아, 브릭스. 요 물론 S는 아프리카에 아무것도 없는 거는 좀 뭐하지 않냐 해서 아프리카에서 좀 잘 나가는 분 한 분 넣어주신 거고요. 요 앞에 있는 브릭이죠. 옛날엔 브릭이라 그랬어. 스가 없었어요. 스는 나중에 들어간 거고 아프리카 대표자라고 해서 비알아이씨. 야, 그러면 잠깐만. 그럼 니들은 브릭이고 니들도 브릭이고 니들도 브릭이고 이쪽은 G7이야. <laughs> 잠깐만. 야, 야 나는! 야, 야, 잠깐만. 여기서 지금 십이 위까지 다 뭐 하고 있잖아. 여기는 G7이고 여기는 브릭이면. <laughs> 야, 우리, 나, 나 십일 위인데, 십일 위. 야, 이거 뭐 낙동강 오리알도 아니고. 야, 이거 입국컷 넘었잖아. 러시아도 들어갔는데. 러시아는 물론 우리보다 훨씬 강대국이긴 하지만. <laughs> 강대국이긴 하지만. 야, 그걸 떠나서 명목 지디피만으로 보면. 여기, 야, 우리 코리아 패싱을 하고 러시아까지가 브릭입니다. 브릭.
물론 뭐 스페인도 좀 어렵고 같긴 한데 여기는 뭐 요즘 피그스에서 <laughs> 날아가고 계시니까. 여기 아 그래서 한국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지디피를 보면은 굉장히 높은 나라인데 거의 G7이잖아요. 사실상 캐나다하고 뭐 삐까빠까 하는데 캐나다까지 해서 거의 입국컷탕한 G7인데 브릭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돼서 사실 일 등에서 십이 등까지 거의 다 다 뭐 브릭이던 G7이던 한 자리를 하고 있는데 여기 <laughs> 물론 G 이십에 들어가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말고 완전 저 아래까지 이십 등까지 하는 데는 들어가 있긴 한데, 야, 그래서 우리나라 위치가 정말 애매하다. <laughs> 아, 이거 정말 애매하다. 근데 얼핏 생각에 대한민국이 만약에 우리가 캐나다를 만약에 제쳤어. 정말 기적적인 상승을 해서 캐나다를 제쳐서 브라질 다음 여기에 들어갔다. 껴줄까? 껴줄까? <laughs> 이거 좀 궁금하긴 해요. 이거 껴줄까? 야, 드리블을 잘해서 양쪽으로 유로 스텝을 밟아서 여기 여기 들어갔어. 여기에 껴줄까 그러면? 그건 좀 애매하긴 한데 참 그래서 참 아쉬운 위치입니다. 아쉬운 위치. 이게 명목 지디피여서 인구하고 굉장히 밀접한 영향이 있거든요. 우리나라는 뭐 북한 인구를 다 빼도 십일 위죠. 십일 위. 상당히 높습니다. 사실상 G7 여기 옆에 있어도 위화감이 있나? <laughs> 그 지디피만으로는 위화감이 없어요. 딴 걸로는 위화감이 있을 수 있는데 여기 옆에 껴 있어도 뭐 사실은 뭐 거의 비슷할 수준이고. 자, 그래서 요게 오늘의 이제 G7의 시작인데, 아까 얘기했던 러시아가 왜 쫓겨났냐? G7에 있다가. 이건 다 아시죠? 혹시 모르실까봐 쫓겨나서 캐나다가 들어왔나 그럴 거예요. 이렇게 된 게 러시아 땅이거든요. 요 옆에가 우크라이나입니다. 근데 요 반도의 이름이 이게 크림반도예요. 많이 들어보셨죠? 크림반도. 예전에는 이게 다 같이 소련이었으니까 러시아가 독립할 때 크림반도까지 해서 요게 러시아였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러시아 주민이 많잖아요. 한 육십 퍼센트가 러시아계라 그러는데 러시아가 푸틴 형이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낼롬 숟가락으로 떠서 요렇게 해서 지금 여기 러시아입니다. <laughs> 탱크 갖고 쳐들어갔죠. 싹 밀어버렸습니다. 이걸 밀어서 여기 바다예요, 바다. 예전에 러시아가 뭐 얼어붙지 않는 항구 찾네 뭐하네 했을 때 이제 많이 점령했던 데가 크림반도인데 부동항 어쩌고 했을 때 지금 여기를 이렇게 쳐들어가서 점령해버렸어요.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눈 뜨고 땅을 뺏겼어. 뭐 어떡하겠어? <laughs> 싸우겠어? 싸울 순 없잖아. 아무리 러시아가 뭐 비실비실 돼도 여기 푸틴 형인데, 푸틴 형인데 싸울 수 없으니까 그냥 뺏겼어요. 홀라당 뺏겨갖고 지금은 러시아가 되고 요 한 방에 러시아가 G7에서 이제 쫓겨났죠. 미국이 반대했었거든요. 쳐들어가지 말라고. 됐고 하고 무시하고 쳐들어가서 낼론 먹어서 G7에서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은 구십이 년에 크림반도가 독립을 선포했지만은 우크라이나에 들어갔었죠. 그러다가 쳐들어와서 근데 러시아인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지금 뭐 일단은 대단히 혼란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브릭스 보여드렸는데 우리가 <laughs> 억울하면 억울하게 하여튼 못 들어간 요 브릭스, 브릭스에서 러시아하고 요 S가 아프리카 대표인데 요 지디피를 좀 보면은 사실은 남아프리카 공화국보다 위에 우리보다 조금 억울한 나라가 하나 있어요. 야, 우리도 억울한데 근데 아프리카 지디피 랭킹 일 위냐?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그 하나 <laughs> 위에 있는 애가 있습니다. 아, 나이지리아하고 좀 이렇게 친하게 지내야 되죠. 형, 거의 형제의 나라가 아닌가. <laughs> 형제의 나라가. 나이지리아, 아, 잠깐만 장난쳐. 야, 우리 자기를 제끼고 얘네로 간 거죠.
이게 아프리카에서 가장 파워풀한 나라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브릭스에 넣었어요. <laughs> 나이지리아 입장에서는 뭐 저런 놈들이 다 있냐 뭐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은데, 하여튼 뭐 반 삼십일 등 삼십이 등이 싸우는데 삼십일 등이 거의 우리나라 정도로 억울한 나라인 거 아닌가 생각하고, 저 G7 회의를 하면은 그 전에 재무장관 회의를 먼저 해요. 예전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G7 재무장관 회의라 그래서 뭐 페이스북 리브라 문제 있다, 돈 세탁하는 거 아니냐, 뭐 나와서 뭐 일본 니들은 뭐 양쪽 하나 해도 된다 안 된다 이 막 얘기하는 게 G7 재무장관 회의인데, 이 G7 회의하는데 딱 가보면은 영상들 많이 나오잖아요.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각자의 입장을 지이십보다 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런 사진들을 찍거든요. 딱 봐, 딱 누가 누군지 고민하지 말고 딱 봐도 일단 여기 이분이랑 이분은 싸우고 있죠, 눈빛으로. 근데 이쪽 편을 들 사람들은 이분을 쳐다보고 이쪽 편을 들 사람들은 여기를 쳐다볼 거 아니야. 안 봐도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아베 아저씨는 일로 쳐다보고 있잖아, 일로 일로. 뭐 말, 나처럼 말 잘 들어야지. 나처럼 말 잘 들어야지. 팔짱 딱 끼고 있는 거 아니야. 어허, 저 사람들 큰일 날 사람들이네. 그리고 좀 걱정해 주시는 눈빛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있잖아. 여기 둘이 싸우는데 이쪽에서 딱 봐도 어느 편인지 한 큐에, <laughs> 보좌관이죠, 보좌관 볼턴. 한 큐에 알 수 있는 여기 프랑스 여기 뒤에 있고 다 있는데 독일 있고 요렇게 딱 위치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G7 회의 얘기를 할 텐데 그 전에 사전지식으로 좀 알고 들어갈 게 있어요. G7 회의가 되기 전에 트럼프 형이 최근에 중국하고 엄청나게 트위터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뭐를 날리고 있냐? 딴 건 다 필요 없고 뭐 영어니까 대충대충 넘어가면은 옛날에는 전임자들이 중국한테 너무 많은 걸 퍼줬기 때문에 나는 I can no 그런 거죠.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그래서 뭘 참을 수 없냐? 니들이 우리한테 뜯어간 게 뭐 칠십오 조고 뭐 이백오십 조고 이렇게 많이 뜯어갔기 때문에 tax를 지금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더 올릴 거야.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이것도 올릴 거야. 두 개 관세를 더 올리겠다라고 트위터에다가 선전포고를 한 다음에 뭐를 했냐? 이 선전포고까지는 뭐, 아, 그래, 또 관세 올렸구나, 또 싸우자는 거구나, 한판 해보자는 거구나 그랬는데 그 다음 말이 더 의미심장했어요. 그 다음 말이 뭐냐면은 Our Great American Company, 그러니까 미국 기업들은 뭐 해야 돼? order, 명령을 했는데 뭐를 명령했냐면 Immediately start looking for an alternative China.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중국에서 당장 나와서 대안을 찾을 것을 미국 대통령이 미국 기업에 오더를 했어요. <laughs> 명령을 했어. 그러니까 이제 그 명령 오더라는 단어를 썼기 때문에 미국 언론에서는 야 잠깐만, 대통령이 기업한테 오더를 할 수 있느냐 이걸로 싸우고 있거든. <laughs> 이거 주문하다 아닙니다. 미국 대통령이 주문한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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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메뉴판 보세요. 아 뭐 어떤 걸 오더하실 거예요. 그거 아니라 오더를 했어요. 오더를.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은 지금까지 차이나한테 굉장히 많이 뜯겼기 때문에 이제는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와라잖아. 나와라. 그러니까 이걸로 지금 대통령한테 그런 권한이 있느냐 없느냐로 싸우고 있는데, 그리고 나서 조금 있다가 연준이 열렸습니다. 연준이 뭐라고 열렸냐면은 저러고 나서 아, 이 아저씨도 한 나라의 대통령인데 자기 연준, 그러니까 자기네 금융통화위원회, 미국 연방준비위원회가 열려서 금리를 결정하고 뭐 양적완화 이런 걸 결정하는데 딱 열리니까 뭐라고 했냐면은 Fed 연준이 뭐라고 Show your stuff. 어디서 많이 보는 단어입니까 이거? 축구 경기하거나 농구 경기하면 이 stuff를 좀 뭐 보여줄 필요가 있긴 한데, 아니 연준한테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우리나라 말로 뭐라 그래야 되냐? 너의 swag를 보여줘라 그래야 되나? <laughs> 잠깐만. 네가 한 건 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달라는 거잖아요. 지금 한 건 할 수 있다는 거를 연준이 지금 뭐 하는데 이거 대놓고 우리로 치면은 대통령이 금통위 하는데 야야야 아 형이 뭐 바라는 건 아닌데 금리 인, 아, 인, 인하 인하 아니야 아니야 아무 말도 안 했다 <laughs> 뭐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잖아. 보여달라고. 너 자신을 보여달라고. 그랬는데 뭐라 그랬어? 아무것도 안 했거든? <laughs> Fed가 Fed가 별말 안 했어요. 별말 안 하니까 뭐라 그랬냐면은 The Fed did 대문자로 썼습니다. Nothing. 야, 야, 이 새끼야, 내가 이렇게까지 지금 힌트를 줬는데 니들이 nothing을 했어요. Nothing을. 야, 야 이건 뭐라고? 믿을 수 없는, 야 잠깐만, nothing. 그럼 너 그 다음에 뭐라고 썼냐면은 my only question. 내 그 유일한 question이 하나 있다. 요즘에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궁금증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우리의 큰 적이 파웰, 그러니까 그 지금 파웰이 뭐냐면 Fed 연준 의장입니다. 의장. Fed 의장인지 Chairman 시, 시진핑인지 시진핑이 내 적인지 이 파웰이 내 적인지 헷갈린다. 이게 이게 아군이라고 뽑아놨더니 did nothing을 했다는 거지. 나랑 지금 한판 뜨자는 게 Chairman 시인지 제이 파웰인지 헷갈린다고. <laughs> 와, 야 금통위 하자마자 좀 날리고 있어. 너를 보여줘 뭐 이딴 소리 한 다음에. <laughs> 참 그 대단하면서도 그 저렴한 형인데 G seven 전에 이런 얘기를 하고 좀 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저 트윗을 봤을 거 아니에요. 중국 사람들도 딴 건 볼 필요 없고 미국 기업들은 지금 중국에 잘 나가고 있는데 well be treated 잘 대접받고 있는데 니들이 만약에 트럼프가 그 company 기업한테 중국에서 나가라고 명령한 거를 따를 경우에 니들이 어떻게 될 건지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쭉 나오죠. 여기 므누신이 그 트럼프가 중국에서 기업들이 나오라 그러면은 emergency를 발동할 수 있다. 보이시죠? International Emergency Economic Powers Act를 트럼프가 declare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약간 영어로 말하면서 한글로 하니까 한마디로 트럼프가 중국에서 기업들을 빼오기 위해서 우리로 치면은 저 emergency가 뭐라 그래야 되냐? 계엄이라 그래야 되냐? 국가 비상사태, 긴급명령? 국가 비상사태를 소집해서 중국에서 기업을 빼오겠다는 이런 믿거나 말거나를 얘기를 하고 있거든. 이게 긴급조치 뭐 이런 게 되겠죠. 그러니까 중국 차이나 데일리가 뭐라 그랬냐면은 너희들이 만약에 중국을 떠나면은 leaving the Chinese market, 기업들이 트럼프의 아저씨의 말을 들어서 중국 마켓을 떠나면 뭐라고? 너희들은 그 기업은 suicide. 니들이 한 번 나가면 한마디로 내 눈 밖에 나면은 니들은 작살이라는 거잖아요. <laughs> 이거.
트럼프 말을 듣고 우리 시장에서 나갈 경우에 니네는 그 기업은 딱 그거죠. 죽습니다. 특히 especially 자동차 기업은 한 방 나가면 영원히 못 들어올 것 같아. 그 생각을 합니다. 오토 펌이라고 써놨죠. 자, 그럼 쭉 얘기해. 야, 너희들 지금까지 잘해줬는데 니들 지금 트럼프 말에 굴복해서 나간다면은 그 결과는 bleak. 니들은 거의 골로 갈 거다. 참을 수 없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진짜냐고 물어보니까 트럼프가 나는 second thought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그러면은 그거를 재고한다는 소린가? 라고 사람들이 생각했는데 재고가 아니라 더 높게 올리지 않은 점을 후회하고 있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한 사십 퍼센트로 올릴 second thought가 <laughs> 있었는데, 아, 그거를 생각만 하고 있었다라는 얘기다. 뭐 이렇게 <laughs> 답변을 했습니다. 참 대단한 나라입니다. 자, 그럼 이걸 보면은 결국 뭐예요? 예전에 했던 얘기를 잠깐 돌아가면은 환율 얘기할 때 잠깐 나왔던 삼각형이죠. 이게 불가능의 삼각형 그러잖아요. 세 개 중에 두 개만 선택할 수 있다. 옛날에는 요렇게 선택을 해서 환율이 흔들려. 서로 환율 전쟁을 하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자유로운 이거를 막아서 블록 경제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야, 기업 보고 지금 나오라는 거잖아. 중국에 있는 미국 기업들을 나와서 미국으로 오라는 오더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진짜 이런 어떤 블록화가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사람들이 발발발발 떨고 있죠. 이럴 때 원래 한마디 하는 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암울해 보일 때 가장 암울한 의견을 들려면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뉴스를 검색할 때 정말 이게 최악으로 가면 어떤 결론이 날까라는 거를 예상하려면은 이분의 이름을 그 검색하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가능한 최악의 의견이 나옵니다. 루비니 교수님 검색 역시 나오시더라고요. 역시. 자, 보면은 탈세계화 촉발, 전면적 냉전, 세계 경제 양립 불가능, 경제 블록 분할, 디지털 활동 파편화. <laughs> 자, 뭐 이런 뭐, 뭐 세상에서 안 좋다는 말은 뭐 무역 심하게 제한. 중국과 미국은 모든 나라들이 블록이 되기 때문에 한쪽을, 다른 나라들은 한쪽을 선택하려 하겠지만은 음, 쉽지 않을 거다. 누구 쪽으로 갈지 쉽지 않을 거다. 모든 국가는 뭘 해야 된다? 선택을 하고 세계는 탈세계화의 짧은 여정도 아니고 루빈 형이잖아요. 자, 긴 여정에 가야 될 거다. 뭐 그냥 그냥 재미로 들으시면 됩니다. 원래 뭐 항상 그런 말씀 하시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게 너무도 블록화라든지 아니면 끼리끼리 뭉치는 게 너 당연히 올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자, 그건 그렇고 뭐 루빈이 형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뭐 형의 의견은 왠지 안 들어도 들은 것 같기 때문에 요게 최신 뉴스죠. 자, 이제 G7에 갔습니다. 저런 원펀치 투펀치를 날리면서 G7에 가서 요즘에 신문 많이 나오죠. 트럼프 형하고 아베 형이 만났어요. 만났는데 만나는 건 뭐 그럴 수 있지. 뭐 우리나라는 G7에 안 껴졌지만 아베 아저씨 껴줬으니까. 근데 가서 agree를 했어. 뭐를 agree를 해? 이거 다 아시죠? 트레이드 딜을 했어. <laughs> 일본하고 미국이 왜 트레이드 딜을 하지? 저 중국도 아닌데? <laughs> 잠깐만, 뭘 트레이드 딜을 했나? 유에스 trade 이제 통상장관, 무역장관 얘기하는 거죠. Agriculture, 그러니까 농업에 대해서 뭔가 커버하는 딜을 했다. <laughs> 일본이 농업 강국이 아니니까 농업을 커버하는 딜이라면은 아무리 봐도 일본이 좀 거시기 할 것 같은데 느낌상. 어떻게 됐습니까 요거? 한마디로 지금 너네가 일본이 한 십사조 정도 수입하는데 좀만 더 해. 좀만 더 해. 아유 뭐 별로 안 사네. 좀만 더 해서 얼마 더 사면 되는데 했더니 음 seven billion 달러니까 저 지금 천이백 원이니까 팔조 사천억. 팔조 사천억 정도 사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은 뭐 너네 fourteen 사는데 한 오십 퍼센트만 늘려봐. 오십 퍼센트. seven billion 어 buy 오케이 하니까 옆에 있던 아베 형이 음 이러고 있다가 이제 아베 오케이 하니까 여기서 no 할 수 없겠잖아. 지금 여기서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지만 아베 형의 외교 전략은 너무 확실해요. 조금 이따 그걸 뭐라고 얘기했는지 말씀드릴게요. <laughs> 여기서 어씨 뭐 웃으면서 일단 악수를 해야지. 일단 악수를 했어요. 악수하자마자 트럼프 형이 여기서 벌떡 일어나더니 기자회견하러 갑니다. 진짜예요. 제가 드립 치는 게 아니라 오케이 하자마자 벌떡 일어나더니 이 기쁜 소식을 언론에 알려야 된다 그래서 <laughs> 아직 아베 형이 얘기하지도 않았는데 둘이 손잡고 기자회견하러 갔어요. 콘 사기로 했댄다 얘들아. 이렇게 갑자기. 그래서 일본 기자들이 이게 무슨 소리예요? 저희는 못 들었는데 그랬더니 어, 어, 예, 사기로 했습니다 해서 그 기사로 나왔죠. 우리나라 기사로도 갑자기 속보로 막 뜨기 시작했죠. 팔조 원어치, 우리나라 돈으로 팔조 원어치 농업시장 추가 개방을 했다. 이게 옥수수뿐만 아니라 여러 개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비프 뭐 그런 게 다 들어가 있는 건데 일단 대표적인 게 옥수수입니다. 아까 전에 백사십억 달러, 한 십오조 정도 했는데 절반 정도 더 해달라. 그리고 일본은 요구한 게 있었어요. 자기네들도 자동차 관세를 좀 낮추거나 해달라 그랬는데 그거는 씹혔습니다. 이 얘기를 트럼프 형한테 했어야 되는데 트럼프 형이 갑자기 손잡고 일어나서 이 기쁜 소식을 기자회견하러 가자 그래서 자기네들 자동차 관세는 아, 형 잠깐만 하다가 씹혔어요. 이거 씹혀서 이렇게 갔는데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 아베 아저씨가 미국의 옥수수 사는 거 맞습니까? 그랬더니 맞다고 얘기한 정도가 아니라 조기 구매를 위해서 <laughs> 이렇게 민간 부분에 긴급 지원책을 그 실행할 필요가 있다. 그것도 빨리 구매하시려고. 아베 아저씨 대단하긴 대단한 것 같아. 조기 구매를 해서 민간이 좀 타격받으니까 정부 돈으로 이거 메워준다는 거죠. 정부 돈으로 긴급 지원을 하고 그 돈으로 팔조 오천 사오겠다. 중국이 이거 원래 미국 거 많이 사갔는데 미국 거 안 사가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일본을 대표해서 <laughs> 아베 총리가 일본을 대표해서 공급가인 옥수수를 모두 사줄 거다. 야, 트럼프 대통령 신났죠 지금. All of us를 이렇게 buy 해주실 거기 때문에 아우 신났어요. 물론 일본에서는 열받았지. 일본 신문의 제목인데 중국이 안 사는 미국 옥수수를 일본이 산다. 이게 약간 중의적인데 그래서 우리가 미국 편을 들어줬다 뭐 잘했다라는 뜻도 있는 것 같고 중국이 안 사는 걸 우리가 떠안았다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하여튼 여기서도 일본에서도 좀 퍼주는 게 아니냐. 뭐 때문에? 한일 대립 때문에. 이게 다는 아니겠지만 한국 일본이 대립하는데 한국 나쁜 놈이에요 라고 트럼프한테 얘기하려니까 트럼프가 갑자기 Corn 오케이? <laughs> Seven billions corn beef 오케이 하니까 한국 나뿐 하다가 오케이 일단 오케이를 날리고, 일단 그 얘기를 하려면 오케이를 날려야 나뿐을 얘기할 거 아니야. 나까지 얘기했는데 corn 오케이 하니까 no 하면 안 들을 거 아니야. 이러고 아씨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아씨 코리아는 우리 아군이고 또 뭐 이런 얘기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일단 오케이 해서 일단 corn부터 사고 당연히 주고받는 거죠. 이게 언론 기사에는 농락이라고 나왔지만은 사실은 이게 주고받는 거잖아요. 아베 일본 입장에서는 정치적으로 돈으로 주고 이걸 사오는 거잖아. 이거 뭐 농락당했다 우리나라에서 이런 표현 나오는데 개인적으로는 돈을 주고 사오는. 지금 여기 나오죠. 갑자기 발표된다 그래서 공동기자회견 갑자기 오가면서 일본이 패닉에 빠졌다. 일본은 패닉에 빠질 수 있겠는데 아베 아저씨는 생각을 하고 있었겠죠. 어느 정도 미리 들었겠지. 최소한. <laughs> 설마 저 자리에서 바로 들었겠나. 그래서 사실은 일본에서도 이 말이 나오고 있어요. 무슨 말이 나오고 있냐는 <laughs> 아베가 푸들 외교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 왜냐면은 아베 그 G7 가서 한 걸 들어보면은 트럼프가 뭐라 그러던지 백 퍼센트 지지합니다. 푸들 외교란 말은 옛날에부터 일본 외교를 주로 이런 표현을 썼어. 옛날에 나오던 말이야. 이천십팔 년 거긴 한데 제가 그걸 잠깐 들려드릴게요. 번역돼 있는 걸 좀 찾아봤는데 이게 실제로 그 기자회견 했던 거거든요.
Minister, would you like President Trump to come further to your position on this?
トランプ大統領とはまあ緊密に連携をしていきます。また、米朝プロセスについて
미국이 북한의 프로세스를 백 퍼센트 존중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자, 여기까지만 드릴게요.
Things
나머지는 <laughs> 직접 가서 보시면 되는데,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은 이때 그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은 미국이 북한이 단거리 미사일 쏘는 거는 별로 상관없다 그랬어요. <laughs> 트럼프 이렇게 눈치 보잖아요. 일본이 야 북한이 이거 있었잖아. 그 미사일 쏘고 있어요 라고 아베 아저씨가 트럼프 형한테 얘기하니까 트럼프 형이 뭐라 그랬냐면은 걔네 단거리만 쏘잖아. 단거리. 괜찮아 괜찮아. 그거 미국 안 날라와. 미국 안 날라오기 때문에 no 상관 no 상관 no concern 그랬니까 <laughs> 아니 잠깐만. 아 그래 단거리 나 내가 맞을 수 있는데 그랬더니 아우 뭐 북한 단거리는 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일본 아까 기자가 질문하잖아요. 저 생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고. 그런데도 백 퍼센트 일치한다. 서로 의견이 다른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해. 그게 상관없다는 거야. 나는 미국이 뭐라 그러건 백 퍼센트 동의한다. 백 퍼센트 일치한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딴 얘기해. 북한은 짧은 것도 쏘면 안 된다. 딴 얘기하긴 하는데, 자 이게 왜 그럴까? 이런 일본의 어떤 정치 외교 방식, 미국에 대한 특히 이게 옛날에 더 심한 게 있었습니다. 사실은 아시는 분 아실 텐데 론 야스 밀월이란 게 있었어요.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게 뭐였냐면은 여기에 무릎 꿇고 앉아서 차를 올리고 있잖아요. 여기 가운데는 지금 도널드 레이건이에요. 미국 대통령 당시에. 미국 대통령한테 무릎 꿇고, 여기 다다미 빵이거든요. 조그만 산사 같은 데야. 무릎 꿇고 차를 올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일본의 총리였어요. 총리. 지금의 아베 신조 아저씨 역할을 하는 일본의 총리가 미국 대통령을 불러다가 모셔다가 무릎 꿇고 차를 올린 적이 있어요. 무릎 꿇고. 와, 이게 당시에도 굉장히 충격적이었기 때문에 나오죠. 무릎을 꿇고 차를 다려 정성껏 대접했다. 이거를 론, 로널드니까 론 앞자를 따서 그다음에 나카소네 야스히로니까 두 자를 따서 서로 론 야스라고 불렀다 그러거든요. 론 야스 밀월이라 그래요. 이때가 일본이 미국에 대해서 거의 무조건 오케이를 하던 시절인데 얼마나 했으면 밀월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근데 일본 언론들이 저 때를 생각하면서 걱정하는 게 있습니다. 저거를 지금 똑같이 따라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베 아저씨가 똑같이 따라하고 있거든요. 자기는 저 때보다 더 미국하고 친하다는 걸 자기의 치적으로 내세우기 때문에 절대 미국과 다른 얘기를 안 하는데 일본 언론에서 뭘 걱정하냐. 뻔하지. 천구백팔십삼 년이 레이건 시대거든. 찰떡공조, 밀월 뭐 이런 말을 했는데 문제는 그때 당시에 미국과 소련이 싸우고 있었잖아요. 냉전으로. 근데 소련이 나가 떨어지려고 휘청휘청 되니까 그때까지는 소련을 위해서 미국이 참았거든. 일본 우리 편 우리 편 그리고 미국 참았는데 소련이 휘청해서 사실상 나가리가 되니까 미국이 고개를 돌리죠. 고개를 <laughs> 돌려요. 야야 쟤 갔다. 그러니까 이제는 나를 챙겨야 될 거 아니야. 그동안 밀월 밀월 하던 일본에다가 뭐를 날려요? 도끼질을 날리죠. 뭐가 날라옵니까? 플라자 합의를 날리잖아요. 한 놈은 가니까 뒤돌아서 그동안 자기한테 붙어있던 애한테 그냥 날려서 이거 맞고 이십 년 가잖아요. 이게 이거죠, 이거. 굳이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여기 론야스 밀월이라 그러면서 미국 쪽에 붙어 있었는데 이 아저씨들이 조금 있다가 해 하면서 <laughs> 골로 가려고 그러니까 항상 보이던 우리의 그 짤 이걸로 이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분들이 또 이렇게 <laughs> 머나먼 곳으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사, 일본에서도 걱정을 하는 거지. 지금 이거잖아요, 이거. 이게 옛날로 바뀐 거죠. <laughs> 이렇게 밀월도 이걸로 바뀌었잖아요. 돈, 도널드, 로널드가 아니라 도널드니까 돈, 아베 신조니까 돈신조 밀월로 바뀌었거든요. 딱 그것만 똑같이 바뀌었잖아. 상대가 바뀌고 밀월도 돈신조 밀월 바뀌었는데 만약에 지금처럼 치열하게 싸워주면은 별로 문제가 없을 것 같아. 계속 치열하게 싸워주면은 야, 밀월로 득을 좀 많이 볼 것 같아. 이때 일본이 최강국을 구사했어요. 미국과 소련이 둘이 티격태격할 때 강달라대면서 일본이 당시에 뭐 해가 지지 않을 정도로 일본 역사상 최고의 시기를, 황금 시기를 보냈잖아. 그러다가 소련이 날아가니까 일본이 골로 갔거든. 반대로 야 중국이 버텨주면 상관없는데 중국이 버텨서 둘이 열심히 싸우면은 이겨라 이겨라 하면서 뭔가 이득을 많이 보겠지. 일본이 또 굉장히 좋은 호경기를, 호시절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살짝 드는데 만에 하나 이 형들이 생각보다 일찍 이렇게 그 <laughs> 항복을 하거나 머나먼 곳으로 만약에 가시면 딴 거는 다 그대로 됐는데 아... <laughs> 아, 야, 설마 아니겠지? 이번엔 아니겠지. 야, 설마 역사는 아무리 반복이 돼도 이거 치사하게 지금 어? 콘 팔조 원어치 사주는데 야, 아, 야, 설마 아니겠지. 옥수수 사야겠어요? 안 사야겠어요? 아베 아저씨 입장에서는 야, 옥수수 사야 되니? 안 사야 되니? 콘 사야지. <laughs> 야, 이거 안 살 수 있어? 지금 옥수수 뭐 팔조인지 지금 팔조가 문제겠니? 이 도끼가 얼마짜리 도끼일지 몰라. 그때는 이게 이십 년짜리 도끼였어요. 이십 년짜리 도끼. 몇 년짜리 무슨 도끼가 날라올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사야겠지, 옥수수. 그러니까 아베 아저씨 입장에서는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너무 당연한 뭐 선택을 하는 거죠. 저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지금. 지금 보시면은 여기 있죠. 아베 총리는 옛날에 로나스 시대가 있었는데 그때는 뭐 미국의 푸들이라고 불리고 고이즈미 때도 그랬는데 아베 총리는 그것보다 지금이 더 강하다. 아니, 론 야스 시대라고 불렸던 예전에 밀월보다 지금이 더 강한 밀월 관계다라고 자신을 하고 있어요. 돈신조 조합이 역대 최고다. 역대 최고의 이 프론트 코트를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거죠. 자신을 하고 있는데 정말로 그 중국이 그 최대한 오래 버텨줘야 <laughs> 오래 버텨줘야 이 조합이 좀 가지 않을까. 그리고 요즘에 이건 진짜 음모론인데 여기까지는 뭐 그냥 누구나 다 얘기하는 정치에서들 많이 얘기하는 얘기인데 음모론이 하나 있습니다. 음모론. 이렇게 되니까 딱 보니까 야, 트럼프 형하고 아베 아저씨하고 너무 친해. 그리고 아베가 트럼프 형이 뭐라 그러면은 거절을 못해. 무조건 하잖아. 그럼 무슨 생각을 해요? 뭔가 트럼프가 요청하는 거를 일본이 다 해주는 거 아니냐. 음모론입니다. 이건 너무 귀 기울여 듣지 마세요. 이런 의견도 있다. 그러고 보니까 중국이 미국 국채 요즘 잘 안 사거든? 미국 국채와 모기지 채권을 일본이 엄청난 규모로 사들이고 있어요. 중국이 잘 안 사 요즘에. 저렇게 싸우니까. 중국은 보유량을 줄이거나 뭐 그냥 똔똔으로 가고 있는데 일본은 미국 국채를 열심히 사서 중국 보유액을 넘었어. 물론 금리가 높아. 미국 금리가 높아서 사는 게 어떻게 보면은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금리가 더 내려갈 것 같기도 하고. 미국이 일본한테 가장 원하는 게 국채와 농산물을 사주는 것. 농산물, 콘 샀지. 국채 사고 있지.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니까 미국과 일본이 이미 뒤에서 얘기가 다 된 게 아니냐. 자기들이 원하는 거를 일본한테 돈을 요청하고 일본이 돈 같은 걸 대주고 뭘 사주고 하면서 미국의 어떤 그런 힘? 그거를 호가호위하면서 밀약설이라는 이런 단어가 나오고 있는데 저 밀약을 생각하니까 이거 음모론입니다. 음모론. 사실상 이렇게 지금 돈신조 동맹? <laughs> 이게 아니냐. 지금 이런 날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건 너무 귀 기울여 듣지 마세요. 그런 말이 있다. 지금 밀약을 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은데 왜 기분이 안 좋냐면요. 우리는 이게 생각나잖아. 딴 건 필요 없고 이게 생각나잖아. 이게 밀약을 딱 들었을 때 제일 처음 떠오른 단어가 이거 아니에요? 이거? 가스라테프트 밀약? 국사 시간에 배웠잖아. 이게 뭐예요? 우리나라가 열심히 쇄국정책할 때 결국엔 일본은 이때 문을 열었거든. 천팔백육십 몇 년도에 메이지 유신하면서 일본은 문을 열고 늦게 열었다가 일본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중국 날리고 을미사변 일으키고 러시아 날리고 그 다음에 헬랑 먹으려고 그랬는데 미국이 노려보니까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했잖아. 이거 밀약을 한 다음에 불과 오 년 뒤에 경술국치를 맞는데, 자 저렇게 지금 하고 있으니까 이 오 년 내에 지금 지금으로 치면은 미리 저렇게 붙어 있으니까 왠지 야 왠지 기분이 기분이 좀 안 좋아지고 있어요. 왠지 야 저렇게 아베 신조 아저씨가 뒤에서 트럼프 형을 이렇게 긁어주고 있는데 과연 트럼프 형이 우리 편을 들어줄까? 물론 중국이 무너지면은 아예 딱 그딴 거 없이 확 때릴 것 같긴 한데, 야 이거 만약에 이게 이렇게 그게 안 무너지고 만약에 길게 가면은 야 요러, 요러고 있는데 요러고 <laughs> 뭔가 우리나라한테는 조금 느낌이 느낌이가 안 좋아. 느낌이가. 아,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즘 G Seven에 가서 여전히 전 세계에 대놓고 이걸 하고 있는 거죠. <laughs> 전 세계. 우리나라도 굉장히 지금 유관 관계국이기 때문에 뭔가 되게 좀 잘 풀리기를 G Seven 회의 끝나면서도, 아, 우리도 사실 G Seven에 아까 처음에 봤지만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아, G eight 안 되냐? G eight이면 우리도 옆자리에 앉아서 뭐 한마디 얘기라도 할 수 있었는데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